자, 이번 시간 삼 장 시간입니다. 삼 장 시간에는 지적공부의 종류와 그 다음 지적공부의 어떤 등록사항이라든지 지적공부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적공부에 대해서 어, 첫 번째로 살펴보셔야 될 것은 이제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종류는 가시적 지적공부와 이제 불가시적 지적공부로 크게 나눌 수가 있죠. 가시적 지적공부라고 하는 것은 이제 눈에 보이는 장부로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대장과 도면과 그 다음에 경계점 좌표 등록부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우리는 가시적 지적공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불가시적 지적공부라고 하는 건 이런 것들을 이제 전산화시켜서 지적 파일로 만든 것을 우리가 불가시적 지적공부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대장에는 토지대장과 임야대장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이제 공유지연명부와 대지권 등록부라고 하는 대장이라고 하는 이름은 없지만 대장으로 분류하는 장부가 있습니다. 그 다음 도면은 지적도와 임야도가 있겠는데 이때 토지대장의 지적도, 그 다음에 임야대장의 임야도가 이렇게 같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에 지적공부라고 하는 것은 대장의 네 종류, 도면의 두 종류, 그 다음에 경계점 좌표 등록부까지 해서 총 일곱 가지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항상 기억해 두실 게 토지대장 지적도는 우리가 일 번 형태 등록이고 임야대장 임야도는 이 번 형태의 도면이고 삼 번 형태의 도, 어, 삼 번 형태의 이제 등록이라고 하는 것은 대장인 토지대장과 그 다음에 지적도와 그리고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비치되어 있는 그런 이제 형태를 삼 번 등록 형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항상 기억해 두세요. 토지대장 지적도는 일 번, 임야대장 임야도는 이 번, 토지대장 지적도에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비치되어 있으면 삼 번 등록 형태다 라고 하는 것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각 지적공부의 등록사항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등록사항의 첫 번째 대장이 되겠습니다. 자, 대장에는 토지대장, 임야대장, 공유지연명부, 대지권 등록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고 그랬는데요. 먼저 토지대장과 임야대장의 등록사항 살펴보시면 소재, 지번, 지목, 면적. 자, 면적이 대장에 등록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장에는 권리관계 중에서도 소유권에 관한 권리관계는 기재가 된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토지의 고유번호. 자, 우리가 토지의 고유번호라고 하는 것은 총 열아홉 자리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앞에 열 자리가 있고 뒤에 아홉 자리, 뒤에 아홉 자리 중에서 첫 번째 자리가 일 번으로 시작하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토지대장 지적도, 이 번으로 시작하면 임야대장 임야도, 삼 번으로 시작되면 토지대장 지적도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작성 비치되어 있는 곳에 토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죠. 그래서 토지의 고유번호 우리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도엽단이기 때문에 도면번호라든지 대장의 장번호, 그 다음에 축척 같은 것들이 이제 기재가 되어야 되겠고요. 일단 토지이동 사유라고 하는 것은 신규 등록한 것인지 분할했는지 등록 전환했는지 이런 토지 표시사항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 사유를 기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유자가 변경된 날과 그 원인, 소유자가 변경된 날이라고 하는 것은 등기를 기초로 해서 대장을 바꿔주는 것이죠. 그래서 소유자와 관련된 내용, 변경된 날 기재가 되고요. 그 다음에 개별 공시지가 같은 것들이 이제 추가로 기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공유지 연명부와 대지권 등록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유지 연명부라고 하는 것은 모든 땅에 다 두는 것은 아니고 공유로 된 토지에 두는 것이죠. 그래서 이름을 갖다가 쭉 나열해 놓은 연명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돼서 이제 등록사항 살펴보시면 소재, 지번, 공유지니까 소유권 지분이 들어갈 것이고 소유자 성명, 주소, 그 다음에 토지의 고유번호, 공유지 연명부의 장번호, 그 다음에 소유자 변경된 날과 그 원인 기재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공유지 연명부에도 고유번호는 기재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이제 대지권 등록부라고 하는 것. 우리가 대지권 등록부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대지권이 존재했을 때 그것을 등록하는 장부가 되겠죠. 따라서 대지권 비율. 우리가 대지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집합 건물이 있을 때 그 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우리가 대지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지권의 비율 기재가 되고요. 그 다음에 소유자 성명 주소 당연히 기재가 됩니다. 그 다음에 건물의 명칭하고요. 그 다음에 전유 부분 표시, 집합 건물에서는 이제 전유 부분 나오죠. 그래서 전유 부분 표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대지권 등록부의 장번호, 그 다음에 소유자 변경된 날과 그 원인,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지권 등록부의 등록사항으로 하고 있습니다. 공유지 연명부는 소유권 지분이 고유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대지권 등록부는 대지권 비율이 고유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지 이제 대지권 등록부는 토지만 내용으로 담는 게 아니라 건물의 내용도 담고 있다라고 하는 점이 특징이라면 특징이겠습니다. 그래서 건물의 명칭과 그 다음에 전유분 표시 같은 것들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도면으로 갑니다. 자, 도면에는 지적도하고 임야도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때 지적도는 두 가지 형태, 일 번 형태의 지적도와 삼 번 형태의 지적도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먼저 도면의 등록사항 보시면 소재, 지번, 지목, 경계. 자, 경계가 중요한 내용이죠. 그림으로 표시돼야 되니까 도면에서는 경계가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도면의 색인도, 그 다음에 도면의 제명 및 축척, 그 다음에 도각선과 그 수치. 우리가 도각선이라고 하는 것은 한 장 도면의 바깥쪽 테두리선을 도각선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도각선 수치에 의해서 우리가 한 장 도면의 크기를 파악하고 면적을 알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이한 것은 이건데요. 뭐냐면 좌표에 의해서 계산된 경계점 간의 거리. 자, 우리가 좌표라는 말이 나오면 항상 기억하실 장부가 경계점 좌표 등록부입니다. 그럼 우리가 도면을 이야기하는데 왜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이야기하느냐? 자, 삼 번 형태의 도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토지대장 지적도 경계점 좌표 등록부 작성 비치되어 있는 토지의 도면에는 좌표에 의해 계산된 경계점 간의 거리를 기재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경계점 좌표 등록부 시행지역의 지적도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은 삼각점하고 지적 기준점의 위치, 그러니까 측량 기준점을 갖다가 도면에다가 표시하도록 되어 있다, 그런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건축물 및 구조물의 위치 같은 것들도 등록사항으로서 인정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하나 더 기억해 두실 것은 경계점 좌표 등록부 시행지역의 지적도, 즉 삼 번 형태의 지적도에는 도면의 제면 끝에 좌표라고 표시하고 도각선의 오른쪽 아래 끝에 이 도면에 의해서 측량할 수 없음. 자, 이게 특징이죠. 이 도면에 의해서 측량할 수 없음이라고 기재합니다. 그 이유는 경계점 좌표 등록부가 작성되어 있는 곳에서는 각 경계점마다 뭐가 있기 때문에, 좌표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좌표에 의해서 측량을 하는 것이지 도면으로 측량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경계점 좌표 등록부. 자, 경계점 좌표 등록부는 삼 번 형태이기 때문에 전국적으로 다 비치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하는 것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적소관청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지역에 한해서 작성 비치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어떤 지역에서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작성 비치하느냐? 지적확정 측량지역, 즉 도시개발사업이라든지 농지개발사업 같은 것들, 내지는 축척 변경이 시행된 지역에서는 경계점 좌표 등록부를 작성 비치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계점 좌표 등록부의 등록사항 보시면 소재, 지번, 뭐가 들어가죠? 좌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토지의 고유번호, 도면번호, 필지별 경계점 좌표 등록부의 장번호, 부호 및 부호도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호 및 부호도라고 하는 것, 경계점 좌표 등록부의 등록사항으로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토지대장 및 지적도와 함께 비치한다. 즉 삼 번 형태로 등록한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토지 등록사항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 지번은 전부 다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사항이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 면적은 대장의 고유사항이고, 경계는 도면의 고유사항이고, 좌표는 경계점 좌표 등록부의 고유사항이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두 개는 들어가고 하나는 안 들어가는 그런 내용인데, 지목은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기재하지 않고요. 축척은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 기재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고유번호는 도면에 기재하지 않는다는 것 주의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걸 주의하시면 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소유자는 대장과, 대장에는 기재하지만 도면과 경계점 좌표 등록부에는 기재하지 않는 그런 등록사항이 되겠습니다.